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서역범자 실담장 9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오성으로 되어 있고 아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글자를 먼저 이 실담자와 비교를 해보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기본의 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작품에서는 이제 워낙 글씨체가 희미하다 보니까 잘 보이지 않아서 좀 정교하게 좀 다듬어 봤습니다. 비교해 잘 봐주시고요. 자, 다음으로 KHA의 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다음으로 GA의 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다음으로 GHA의 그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다음으로 낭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N자 위에 점이 있는 글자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글자들이 이제 비슷하긴 한데 그 필체에 따라서 약간씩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인쇄체의 그 글자를 보다가 또 필기체의 작품을 보다 보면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비교해서 잘 봐주십시오. 그래서 자, 글자를 이제 보다 보면은 이제 약간 좀 이렇게 이 의문이 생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음가는 이제 거의 비슷한데 특히 이제 여기에 음가를 보면은 좀 다릅니다. 그래서 자, 나중에 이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자, 보면은 이제 이렇게 이제 카의 음가, 이제 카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실제 음가에서는 이렇게 진언집에서 이렇게 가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가가 거 구로 표기를 해주고 가에 이렇게 평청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파란색 글씨는 이제 이 서역범자 실담장의 작품의 글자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룬 갈 이렇게 이 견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KHA는 이제 이렇게 키읔으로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구로 표기를 해준 다음에 이렇게 평탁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룬 칼, 또 이렇게 이제 개로 되어 있고요. 카, 카, 커, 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알파벳으로 이제 명확하게 구별하기는 쉽습니다만 우리말로 이걸 쓸 때에는 이제 음가를 정확하게 표기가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이제 그 점을 이해하시면서 작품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에 음가가 이제 이 본래 실담자 음에서는 이제 가인데 우리의 이 서역 법자 실담장에서는 이렇게 이제 이응을 써주고 이렇게 점을 두 개를 써주는 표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한자가 이제 아로 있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아의 상성으로 표기를 해서 음가가 이제 이렇게 아로 변해버렸습니다. 이렇게 아로 이렇게 아, 아, 어, 으로 변하다 보니까 이 여기에서 이제 착오가 생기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본래의 음가는 GA에 대한 음가, 그리고 주변 국가의 음가들은 이제 이게 음가가 아가 아니라 가로 된다 치면 맞는데 우리 음가에서는 이걸 아로 표기해 버렸기 때문에 이 부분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본래의 실담자의 그 음가를 이렇게 한자로 표기하는 과정에서 이 본래 실담자 문자의 음가를 이제 정확히 이해를 못하다 보니까 한자의 음만 가지고 공부를 해버리다 보면은 이제 이런 오기가 생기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잘못된 이런 표기 때문에 모든 발음이 이제 바뀌어서 돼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진언집으로 가지고 공부를 하다 보면 또 어려움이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에 이제 GHA의 이제 음가, 알파벳으로 보면 이렇게 정확하게 명확하게 이렇게 구별이 됩니다만은 이제 우리의 음가를 표기할 때 이제 그런 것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서 이제 쌍기역으로 이렇게 표기를 해주고 가의 거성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룬 갈 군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이렇게 까, 까, 꺼, 쿠로 이제 표기를 했기 때문에 이제 이 우리의 음가로 이제 표기한다는 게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제 이 비교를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제 낭에 대한 음가를 이렇게 이응으로 표기했습니다. 그래서 앙에 대한 이 한자의 음가를 이렇게 이응 발음으로 이렇게 입성으로 표시를 해줬고요. 이룬아, 여기 또 아로 돼 있죠. 그래서 이 앙과 앙, 엉, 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정확하게 본다는 거는 좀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진언집만 가지고 또 그게 완벽한 표기라고 우리가 또 말을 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주변 국가의 그 음가도 비교해 보는 것도 중요하고 또 실담자의 그 음가를 정확하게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학자들이 밝힌 그 실제 음가를 가지고 또 한자를 비교해 보고 또 그 한자의 음가를 또 우리의 음가랑 또 비교해 보면은 거기에서 정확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서역 범자 실담장에서 이런저런 어려운 것들을 또 실제의 실담자랑 비교해서 보다 보면은 또 그런 의문이 많이 풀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